아, <clears throat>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약사 유리광 여래불에 관한 예, 약사경에 대해서 좀 광범위하게 좀 말씀드릴까 합니다. 근데 우리가 예, 정신적으로나 육체적으로 또는 인과 업장 뭐 전생에 예, 신구의 삼업으로 또는 안이비 설신의 육식으로 불선업, 선하지 못한 행동을 했을 때 각종 병이 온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이 특히 부처님께서 자상하게 일체 중생의 빈곤과 병고 액난을 진정 정화 소멸시키기 위해서 각종 다라니와 진언을 많이 설하셨습니다. 잘 들어보시고 예, 자기 개인을 개인에 넘어서 빈곤과 병고 액난에 헤매이는 세계 많은 구류 중생, 그 다음 준동 함령까지 모두를 대자대비한 마음으로 품어 안으시고, 특히 약사 여래 유리광불은 광명입니다. 광명, 광명 푸르스름한 푸른 푸른 빛을 내는 약사 유리광불을 그 기운, 그 정기를 잘 섭수하셔서 일체 빈곤 중생을 구제한다는 생각으로 이 강의를 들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약사 나무, 나무 동방 약사 유리광 여래불 또는 나무 약사 여래 유리광 보는 공덕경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리고 음, 몸과 마음의 정성을 다하여 공경스럽게 예경하라 이렇게 됐습니다. 그리고 기도 순서는 모든 기도는 마찬가지입니다만은 입정, 삼귀, 그 다음 이제 약사 유리광 여래 보는 공덕경, 약사경을 독경하시고, 그 다음 특히 열두 가지 십이 대서원 약사열의 정근을 하시면서 십이 대원, 약사 십이 대원을 주로 읽으시고 약사여래불, 약사여래불, 약사여래불을 정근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우선 이제 약사 유리광 여래불은 첫째 이제 약사 유리광 여래 대진언이 있습니다. 옴 호로호로 센다리마 등기사바. 그 다음에 약사여래 소진언이 있습니다. 옴 후루후루 찬다리마 통기스바하. 그리고 또 약사여래불은 보조 보살님으로 일광변조 소재보살, 소재란 것은 재난을 소멸한다 이 뜻입니다. 일광변조 소재보살님도 진언이 있고, 그 다음 월광변조 식재보살, 식재는 호흡을 한다. 모든 게 호흡이 한순간에 끝나면 생명도 끝입니다. 호흡이 중요하기 때문에 일광변조 식재보살 이렇게 합니다. 그리고 참고로 대불정 능엄신주, 능엄신주 육 편에 문수홍전회라고 보면은 각종 질병의 발병의 원인과 그 종류가 열거되어 있습니다. 각종 풍, 풍병, 담창, 이질, 열병, 안질, 입병, 목병, 그 다음 인후염, 그 다음 수기, 귀병, 그 다음 치통, 심통, 골절통, 척추통, 요통, 좌골통, 뭐 갖은 병을 우리가 불교에서 이제 사백사병이라 그러죠. 사대, 사대가 지수화풍인데 사대마다 열 가지씩 해가지고 사백 가지입니다. 사백 가지. 그러다 지수화풍까지 넣으면은 사백사병의 질병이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런 걸 널리 생각하시고 계속 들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병고액난과 빈곤을 구하기 위해서 약사 유류광 여러분께서 대자 대비한 마음을 펴셨습니다. 또한 중생이 각종 가전 십, 열 가지 불선업으로 저질른 인과 살생업을 비롯하여 인과 불선업에 대해서 법화경에 보면은 약왕보살, 약왕보살께서 이 중생의 이러한 업장을 소멸하기 위해서 자기 몸을 기름을 바르고 해서 자기 몸을 소신공양한 게 있습니다. 그래서 약사 유류광 여래불의 음, 제일 보살인 약왕보살, 약왕보살께서 소신공양함으로 해서 일체 중생의 업장을, 업장을 속이기, 소재하기 위해서 자기 몸을 소신공양하셨습니다. 참 대단한 경전이죠. 그래서 약왕보살 다라니가 또 유명합니다. 약왕보살 다라니 법화경에 있습니다. 이걸 검색하셔서 공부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또 예, 허공장보살문 다라니경에 보면은 과거 칠불 부처님께서 쭉 각그 다라니를 칠불 부처님마다 다라니를 설하셨습니다. 그 진언도 또 외우시면은 우리가 건강 유지하고 병고액난에 시달리는 중생 구제하는 데 크게 도움이 될 것입니다. 그리고 또 이제 음, 약사 여래불은 우리가 한 부처님으로만 아시는데 칠불입니다. 일곱 부처님이 약사 유류광 여래불입니다. 그래서 각각 명칭이 일. 선명칭 길상 여래불, 이. 보월 지엄 광음 자재왕 여래불, 삼. 금색 광음 묘행 성취 여래불, 사. 무우최성 길상 여래불, 오. 법회 내음 여래불, 육. 법회 성해 유리 신통 여래불, 일곱 번째 약사 유류광불, 여덟 번째 칠성경에 보면은 제칠 파군성군이라고 나옵니다. 파군성군, 이 약사 유류광 여래불을 말합니다. 예, 그리고 많아가지고 이게 참 많습니다. 예. 그리고 이제 약사 유류광불은 예, 게송이 있습니다. 동방세계 명만월, 두상선나 청사산, 미간호상 백여설, 십이대원 접군기, 일편비심무공결, 범부전도 병근심, 불우약사 죄난멸, 계수동방 만월주, 미묘정각 약사존, 삼지과만 부사의, 백천상호 과중원, 진비해탈 칭난, 자비해탈 칭난양, 공덕상고 참막진, 이렇게 게송을 부르시면서 마지막에 문수사리보살께서 열애 정력 유류광, 열애 정력 유류광, 열애 정력 유류광이라고 칭탄하셨습니다. 그리고 또 예, 약사 불심주가 약사 불심주 대아타 옴 백한제 백한제 마 백한제 라자사모 가대 소아, 대라타 옴 백한제 백한제 마하 백한제 라자사모 가대 소아, 또 금강 수명을 이루어 주십시오 하면서 옴 바라 유세사바, 옴 바라 유세사바, 옴 바라 유세사바 했습니다. 그 다음 불정존성다라니는 수명을 연장해 주십시오 할 때 불정존성다라니. 그 다음 불설요 치변경이라고 했습니다. 불설요 치변경. 불설요 치변경에는 예, 풍치, 음, 열치, 음치, 삼합치, 혈치, 복중치, 비내치, 치치, 설치, 안치, 이치, 정치, 수족치, 척배치, 시치, 이 비뇨기과계도 시치, 림프 부종, 특히 불설요 치병경은, 치병경은 각종 병을 상세하게 병명을 들어서 병고액난을 해소해 주십시오 하는 뜻으로 이제 불설요 치병경도 많이 독경합니다. 그 다음 아까 말씀드린 허공장보살 칠불다라니경 또 유명합니다. 그 다음 능엄신주의 여섯 번째 문수홍전회 각종 질병 예방 치유를 발언하는 게 있습니다. 이러한 다라니를 보시고, 그 다음에 이제 참고로 모든 사람들이 현대가 정신병이다, 육체적으로다 또는 기저질환이다 해가지고 기저질환이 있는 분들은 쾌유를 위한 약사 예래불 발언문이 있습니다. 참고로 한번 읽을 테니 들어주십시오. 거룩하신 약사 유리광 예래불이시여, 오늘 누구누구누구는 지극한 정성으로 부처님의 자비로 명호를 부르며 기도 올립니다. 중생의 병고를 차마 보지 못해 열두 가지 대원을 세우신 부처님, 저는 지금 공공공의 불균형 병으로 몸의 조화가 무너지고 불안한 마음속에 살고 있습니다. 내 몸의 생명수인 피가 원활히 흐르지 못하고 심장과 혈관이 좋지 못한 상태에서 늘 걱정하고 고민합니다. 그래서 건강의 소중함을 뼈저리게 느끼고 있습니다. 자비하신 약사 유리광 부처님, 부처님의 청정한 유리광명으로 저의 몸을 비추어 주옵소서. 높아진 혈압으로 인해 지친 저의 심장을 보담아 주시고 막힌 혈관을 시원하게 소통시켜 주시며 화가 치밀어 오르는 탁한 기운을 가라앉혀 주시옵소서. 질병의 원인이 과거세나 현생까지 저의 무절제한 생활이나 조급한 마음 혹은 과거의 업보에 있다면 진심으로 참회합니다. 특히 신구의 삼업으로 저지른 열 가지 불선업과 또한 안이비설신의 육식으로 인한 각종 가전 죄업을 저질렀음을 참회합니다. 이제 화를 다스리고 마음의 평온을 찾으며 주신 몸을 소중히 관리하는 지혜를 갖도록 하겠습니다. 좋은 의료진과 약을 만나는 인연을 주시고 치료의 과정이 순조롭게 되시고 제가 먹는 약이 부처님의 감로수가 되어 세포 하나하나를 살리는 치유의 에너지가 되게 해 주십시오. 시방세계에 계신 약사 유리광 부처님, 저는 이제 두려워하고 걱정하지 않겠습니다.
부처님의 가호 아래 저의 몸은 매일매일 정상적인 리듬을 찾고 저의 마음은 잔잔한 호수처럼 평화로워질 것입니다. 이 기도의 공덕으로 저뿐만 아니라 동종의 기저질환, 같은 기저질환을 앓고 합병증이 있는 모든 이들에게 이러한 병마에서 벗어나 안락을 얻게 해주십시오. 저의 간절한 발언이 헛되지 않게 하시고 건강해진 몸으로 부처님의 가르침을 실천하며 세상에 도움이 되는 삶을 살도록 하겠습니다. 나무 동방 만월세계 십이상원 약사 유리광 여래불, 나무 약사 여래불, 나무 약사 여래불, 나무 약사 여래불, 나무 일광 변조 소재보살, 나무 월광 변조 식재보살, 십이대원 적궁기 일편비심 무공결, 범부전도 병근심 불우약사 죄난멸, 구옥일상 마하반야 바라밀, 원수연합수 원수연합수 원수자비연합수. 이렇게 기도하시고, 기도를 돕는 실천은 호흡, 늘 호흡을 함께 하면서 호흡하면서 약사 여러분을 부르시고, 약공양 매일 드는 혈압약을 또는 기저질환 해당되는 약을 드실 때 그냥 삼키지 마시고 이 약이 부처님의 가호로 나의 생명수가 된다고 짧게 감사의 기도를 올린 후 복용하십시오. 이 발원문을 메모하셔서 늘 염송하시고, 또한 효과적인 기도를 위하여 첫째, 시각화. 기도를 하면서 약사열의 몸에서 품어나오는 푸른 유리색 빛이 나의 환부나 고통스러운 부분에 비추어서 깨끗이 씻, 씻어낸다고 상상하십시오. 이게 시각화 현상입니다. 사십구 일 기도는 경전에서는 위급한 상황이나 큰 병이 있을 때 사십구 일 동안 정성을 다해 기도하고 사십구 개의 등을 켜라고 권장합니다. 현대는 매일 정해진 시간에 사십구 일간 꾸준히 정근하는 방식이 많이 행해집니다. 약사 제일은 매달 음력 팔 일입니다. 약사열의 가호가 강한 날로 여겨집니다. 이날은 특히 살생을 금하고 채식을 위주로 해야 좋습니다. 그리고 기도할 때의 마음가짐은, 약사열의 기도는 나만 낫게 해달라는 마음보다 일체 중생 병고액난, 빈곤과 병고액난에 허덕이는 중생들에게 모두 약사 유리광 여래 부처님의 푸른 광명이 두루 비추어서 불유 중생과 준동합령이 모두가 예, 병고액난이 해소되기를 발원해야 합니다. 여러분, 약사 여래불 정근을 영상을 틀어놓고 들으시면서 하셔도 좋습니다. 참고로 음, 약사여래 염송 후에는 금강 수명을 유지해 주십시오. 옴 바라 유세사바 금강의 갑주를 입겠습니다. 옴 잠바라요. 금강 수명 강화지는 옴 바라 다마구감. 그 다음 금강 병고 액난 쾌유지는 훔훔시기 사바하. 이를 염송하시고 약사 유류강 예불을 염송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 건강한 육신과 건강한 정신으로 이 보살행을 할 수 있는 훌륭한 덕성스러운 불자가 되시기를 삼가 축원 올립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마치겠습니다.
아무것도 없는 종이 위에 산은 그려도 바람은 바람은 그릴 수 없어. 벽을 향하여 장성하는 님의 모습 그려도 마음을 마음을 그릴 수 없네. 솔바람이 잠을 깨우는.